자, 안녕하세요. 네, 미리소프트 개발 책임자 서동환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저희들이 그 출근 대비 그 파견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이번 시간에는 그걸 또 그 다른 형태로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일자별로 어느 현장이 파견되었는지를 볼 수 있는 레포트가 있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는 화면은요. 일단 그 메인 화면을 띄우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뜨고요. 여기에서는 레포트 탭을 클릭을 하십니다. 그리고 레포트 출력 버튼을 예, 클릭합니다. 자, 이거는 다섯 번째에 여기 이제 그 저번 시간에 했던 거는 출근 대비해서 몇 번을 파견을 했느냐 볼 때는 이제 출근 대비 파견 상황을 보시는 거고요. 요건 한 달 동안에 일자별로 그날 그날 어느 현장에 파견되었는지를 예, 나타내 줍니다. 요것도 저희들 데이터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시작일과 종료일을 팔월달 한 달로 예, 이렇게 출력해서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출력 버튼 예, 클릭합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인력을 보고자 하는 그 출근자 인력을 선택해서 따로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걸 공백으로 두시면 예, 전체 그 인력에 대해서 일자별 현장 파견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출력 버튼 클릭합니다. 자, 저번 시간에 봤던 그 출근 대비 파견 상황과 좀 틀린 부분들이 있죠, 그죠? 예, 그날 그날 예, 현장 파견했던 현장들이 쭉 나타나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로 보기를 원하시는 부분들은 분들은 이제 이렇게 요걸 이제 그 뭐 출력을 해 놓으시든지 아니면 엑셀이나 그 워드로 출력을 해 놓으시든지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근데 그 출근 그 출근 대비 이제 파견을 했냐 안 했냐는 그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출근 대비 파견 상황을 보시면 되는 거고, 요거는 일자별로 각각 어느 현장에 파견되었었는지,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공백이 되어 있는 부분들은 예, 파견을 이제 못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제 파견 일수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 또한 그 엑셀로 한번 제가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예, 저장합니다. 그럼 이제 그 뒤에 보이는 이제 그 파견 상황 리스트가 그 포맷 그대로 엑셀 포맷으로 이제 저장이 되죠. 그래서 이제 그 저장된 엑셀 포맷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한 장만 이렇게 뭐 출력을 해 놓으시면 그 전체 상황을 그 이제 인력 그 현 상황을 한눈에 이제 보면서 예, 관리하실 수가 있죠. 자, 그 화면에 보이시죠? 예, 이렇게 각 그, 그 투입 인력에 대해서 일자별로 어느 현장에, 현장명은 앞에서 두 자씩 나타냅니다. 예, 현장명이 길더라도 이렇게 보시면은 대부분은 이제 어느 현장인지 이렇게 그 어느 정도 아실 수가 있죠, 그죠? 자, 첫 번째 페이지, 자, 두 번째 페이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그 한 화면에 그 출력 그 인원에 대한 그 파견 현장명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것도 또한 음, 다른 형태의, 예, 다른 형태의 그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건 피디에프로 한번 볼까요? 예, 피디에프 클릭하고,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제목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다고 좀 말씀드렸죠. 그죠? 자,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된 거는 이제 저희들이 그 저장 레포트 폴더를 지정하실 수가 있죠. 예, 그 부분들은 이제 제가 윈도우 탐색기를 열어서 지금 이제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예, 만드는 동안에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C 드라이브에 언더바 레포트 폴더라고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요 레포트가 다 진행이 되게 되면 이쪽에 파일이 형성이 되죠. 그죠? 그럼 이제 요거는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예, 만들어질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해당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하면 피디에프 아크로벳 리더에서 만들어진 파일을 열어서 이제 보여주죠. 그죠? 자, 잠깐. 자, 하나 생성됐죠. 그죠? 자, 이걸 더블 클릭합니다. 자, 뒤 화면 나타나죠. 그죠? 요거를 이제 배율을 조금 제가 높여서 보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예, 좌측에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시면 각각 보실 수가 있죠. 그죠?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그래서 이제 이 일자별로 그 각 인력들이 어느 어느 현장에 파견되어서 있는지를 갖다가 그 한 화면에 볼 수 있는 레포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레포트들이 이제 그, 어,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놓고 그 저희들이 지금 그 뒤에 제공해주는 레포트들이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기타 레포트에. 그래서 이제 위에는 그 외부에 나가는 시군구청에 나가는 레포트들이, 그 레포트들이 묶여 있고요. 그 두 번째를 클릭을 하시면 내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관리하실 수 있는 레포트들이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가 어떤 그 원하는 레포트가 그 어느 쪽에 있는지만 좀 알고 계시면 그때그때마다 한번 출력을 해서 확인을 하시면 그 인력이라든지 그 현장에 대한 그 관리를 조금 더 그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일자별로 현장 파견 상황을 출력하는 방법을 예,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